드론이 도착했습니다. 근데 택배가 다 부서졌어요. 왜 올 때마다 부서지는지 모르겠어요. 이런 거는. 이거 뭐예요? 이게 돈이 75만원 다 돼가는 건데. 아, 제품 부서졌으면 바로 환불이다 이건. 이게 물에 젖었네요, 뭐. 젖어가지고 찌그러졌다. 아니야, 여기 좀 찌그러졌잖아, 봐. 이거 보세요. 보입니까? 아, 제가 너무 예민한가요? 이게 뭔지 압니까? 이게 매빅미니2입니다. 엊그제 나온 따끈따끈한 울트라 라이트 249g.
돈 주고 다 갖고 와.
이거 선물 받은 겁니다. 산 거 아닙니다.
쫄라가지고 받은 거잖아.
어쨌든 아빠 하는 거 봐봐. 이거 뭔 줄 알아, 유라? 이거는 드론이야. 드론 알아? 응? 이거는 조종기. 오, 우와, 이거 뭐야? 우와, 짱 신기하다. 엄청 작다, 그지? 아빠 핸드폰만 한 것 같은데. 그리고 설명서. 이거 끝이야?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프로펠러. 프로펠러가 많네, 여분이. 이거는 조종기 스틱인가 보다. 이 가방이 너무 이쁜 것 같아요, 그지? 유라, 아빠 가방이 너무 이뻐. 유라 볼 거야? 이건 뭘까, 유라? 아, 충전기네. 이건 안드로이드 전용 건가? 아빠는 설명서 따윈 보지 않지. 근데 왜 두 개밖에 없지? 오, 4K. 보입니까, 4K. 아, 안에 배터리가 있네. 이렇게 빼는 거고. 이 콤보를 산 이유 중에 하나가 이거예요. 배터리를 3개 주거든요. 오, ultra light 249g. 충전시켜가지고 한번 날려볼게요. 아, 이거 던지지 마세요, 유라. 아빠 이거 돈 엄청 비싸게 주고 산 거란 말이에요. 던지면 아빠 마음이 아파. 응?
신나가지고 지금 논밭에 날리러 왔습니다. 새가 날아간다, 여보.
나한테 공격도 안 하고 있어.
새한테 공격당해? 그럼 어떻게 저기도 큰 새 날아가는데? 한번 날려봐, 한번 보자.
배터리를 안 넣었어.
<laughs> 바보.
배터리 3개.
신났다, 신났어 아주. 자, 날려봅시다. 어, 무서워. 나 무서운데? 언제 나는데? 언제 나냐고.
그래, 나.
아, 무섭다. 빨리 가자. 오! 오, 무서워.
이거 봐봐.
오, 무서워.
찍히고 있는겨? 안 보이는데? 이제 내려볼래 좀?
어, 새가 간다.
빨리 내려, 빨리 내려! 새가 간다, 새, 새, 새!
어디 있지?
저기잖아!
안 보여.
빨리 내려! 안 내려져? 바람에 날아가나 봐, 어떡해!
내가 오고 있어.
오고 있어. 오고 있어, 어딘데? 빨리 빨리 내려. 내한테 오지 말고 빨리 내리라고. 무서워. 물에 빠진다, 물에 빠진다. 물에 빠지면 어떡해. 어디가? 내려와, 내려와. 들고 와, 이제 일로 와. 사자마자 잃어버릴까 봐 무섭다.
와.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아, 왜 이렇게 못해, 운전.
힘들어.
겁나 흔들리는데? 지금 우리 찍고 있는 거야?
어.
가자, 가자, 이제 가자. 무섭다. 아! 아! 오지 마. 아, 무섭다. 빨리 내려라. 바닥으로. 아! 아! 하지 말라고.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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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내릴게.
지금 내려가, 알아서.
내려가고 있어.
어. 됐어, 끝. 뭐라고? <laughs> 다시 말해봐. 이리가 비웃어.
너 왜 내가 당첨 안 되냐고! 나 열심히 했다고!
아주 똑같네, 아주 부자간에. 당첨 안 돼서 슬퍼?
아, 가라, 저리 가라. 아, 저리 가라, 빨리 가라.
<laughs> 내가 안 될 거라 했잖아.
아, 빨리 가라.
<laughs> 실망하지 말라고.
아, 빨리 가라.
<laughs> 네, 뭔 위로 필요한데.
여보의 위로가 필요하다. 여보의 위로가 필요하다.
요 있네, 위로해줄 귀여운 아들. 유라, 아빠 실망하지 마, 괜찮아 그래. 유라 웃어봐. 웃어봐. <laughs> 그 웃는 거야. 유라 웃어봐. 웃어. 비웃어. 아빠 비웃어. 아빠 당첨 안 됐대요. 에러 에러. 해. 뭐라고? <laughs> 상고불생. 뭐라고 여보?
당첨 안 됐다고. 짜증난다고. 아!
<laughs> 유라, 아빠한테 올라가 버려. 똑같이 <laughs> 따라했어.
누구야?
아빠 힘내 그래.
아빠 뽀뽀?
아유, <laughs> 아빠.
당첨 안 됐다고.
안 될 수도 있지. 두 명밖에 안 뽑는데 그럼 되겠냐?
왜 39명 중에 2명이 되면 내가 안 되냐고.
<laughs> 안 될 수도 있지. <laughs> 어차피 안 된다고 내가 마음을 놓고 있으라 했잖아. 왜 그래 정말 애기처럼. 유라, 아빠 힘내 그래.
아빠 뽀뽀?
<laughs> 웃어, 웃어줘.
한 번 더.
하하하 웃어줘. 웃는 거야?
아빠 힘.
아빠 힘내 그래.
아, 됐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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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자러 가자 이제. 끝. 빠빠이.
아주 신났다, 신났다, 신났어, 신났어.
<laughs>